평화로운 일요일 아침입니다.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아침에 몸무게를 재고 일요일엔 뭐죠? 짜장면입니다. 배가 고파서 눈 뜨자마자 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담금 맛있겠다. 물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새끼 살려고 다이어트 한다면서 먹을 건 다 먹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전에 제 영상들을 보면 제 식단이 얼마나 피폐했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주말이니 한 끼 정도는 먹고 싶은 걸 먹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꾸덕한 데가 좋더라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젓가락 더럽게 못하네. 어. 먹었으니 이제 운동을 하러 가야죠. 저는 요새 아주 기본적인 웨이트 기구들 위주로 근력 운동을 합니다. 보통 기구별로 세네 세트씩 하고 마무리로 유산소를 한 사십 분 정도 해요. 마냥 유산소 운동만 할 때보다도 더 재밌고 시간도 빨리 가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전 부치는 게 내일이죠, 선생님.
네, 내일이에요.
나도 수요일.
파이팅.
이틀 연속 기름 쪘네. 그러니까 척척 안 알려줘도 이거 이거 보내주고 사올게 해서 척척 내주고 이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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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좋은 거지. 그게 좋대요.
이후 회사 식당 메뉴에 닭가슴살을 곁들여서 먹었고요. 업무하는 중간중간마다 꾸준하게 방울토마토나 삶은 달걀처럼 건강한 간식들도 먹으면서 하루 일과를 끝냈습니다. 아, 퇴근해야 되는데 눈, 아, 자기만 우산 챙겼네. 아까 안 챙긴다 그래놓고?
보니까 안 될 것 같았어.
아니, 근데 눈이 진짜 이쁘게 오긴 온다.
닭가슴살 해동을 시켰어야 되는데 씨. 안 해놔가지고. 당 이런 게 별로 과일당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 너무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니까 하루에 하나씩만 운동하고 와서. 야, 이건 진짜 생바나나다. 생바나나인데 맛있어. 아이, 뭐 바나나가 먹는데 씨, 이에서 피가 나냐. 하여튼 몸에 성한 데가 없어. 나 나이가 이제 서른넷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뜨거운 물로 좀 해동을 하고 이제 샐러드를 준비합니다. 저 진짜 충격적인 물가 사실 하나 알려드려요? 양상추랑 바나나랑 방울토마토랑 계란만 사는데 이만 원이 넘어요 요새. 물가가 미쳤어. 아휴. 배추가 와버렸네? 이거 어쩌냐 이걸? 뜯어놓으면 먹을 거 없겠는데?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하루 종일. 오늘 저녁밥이야. 너무 배고파. 닭가슴살, 샐러드, 그리고 장조림 조금 남은 거 이거 오늘 먹어버려야겠어. 그렇게 저녁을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했고요. 다음 날은 이전 날들과 별 다를 것 없이 보냈습니다. 아침은 항상 먹는 대로 삶은 달걀과 방울토마토, 그리고 선물로 받은 간 케어 요거트 역시 먹었습니다. 제가 복지관에 다니면서 느끼는 좋은 점 하나는 요새 아주 비싼 물가에 비해서 월 칠만 원으로 점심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이날은 점심에 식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최근 몇 년 동안 금주를 한 기간이 거의 없었는데 이번에 고혈압 판정을 받고서는 금주한 지 딱 한 달 되고 다음 날이어서 치팅이 아닌 술팅데이를 가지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점심을 집에서 준비해가지고 가져갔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 아이폰 같은.
제가 오늘 술팅데이기 때문에.
선생님 혹시 맥주 드시나요?
그래서 오리는 안 먹어봤는데 능이만 어떻게 먹어?
능이가 어떤 거예요?
여기
이거 능이 버섯,
검정색 그거.
아, 이거 그 짬뽕 있는 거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
그거는
아, 그건 모기.
콩?
그거
아,
모기 버섯.
모기,
목이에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일능이, 이송이, 삼표고라고.
뭐야 그건 또.
와, 그런 게 있어.
몰라요 그거?
어른들이 하는 게 있어.
어. 버섯 중에 넘버 삼 대장.
아,
어차피 술 시켜요?
그렇지.
오케이. 가자. Vamos.
일단 소맥이지.
그 제로 있나 물어봐.
아니야, 그냥 먹어.
아, 어차피 어차피 뒤지는 거 똑같이 뒤지지.
먹으려면 그냥 먹어.
안 먹는.
그래, 취하는 거 똑같이 취하는 거.
그럼 새로 먹을까 그럼? 네.
아이,
아, 그냥 fresh 주십시오 사장님. 근본으로 가야지. 할 거면. 아, 진짜 맛있겠다.
아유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 냄새 미쳤어. 이 효모 냄새.
아, 잘 말았네.
아, 너무 맛있는데?
아, 먹어.
너무 맛있는데?
너무 잘 마시는데?
아, 아닙니다.
아, 좀 취한, 취하는 것 같아요.
벌써?
알딸딸한데?
별빛 하나 주신 것 같은데.
아, 저거 진짜 음료수예요.
어,
맛있어.
칠 도.
이번 주 내 목표는 그거야. 백육 대만 유지하자.
동면씨 또 언제 가요, 병원?
한 달 뒤요. 한 달 뒤에 가고 사월 달에 다시 한번 검사해보겠어요. 피검사. 와, 미쳤어.
너 그런 거 보지 마.
당 몇 프로예요? 당 삼십, 삼십팔 그램이야.
와.
이것 중에 요 정도가 당이란 소리예요. 사십 퍼센트거든요?
그래, 맞아.
단백질 영이야.
당연히 단백질.
와.
그래.
아, 어제 그, 그거 먹었다고 어떻게 한 일 점 삼 킬로그램가 찌냐. 술을 한 한 병 먹, 한 병 정도 넘게 먹은 것 같은 느낌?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와, 진짜 어지어지하더라고요. 금방 취하는 느낌이었어. 그래서 오늘은 좀 이제 다시 점심부터 저녁까지 다 좀 최대한 식단을 해볼까 합니다. 점심도 회사 식당 밥도 좋은데 샐러드랑 닭가슴살이랑 해서 먹을 거고, 저녁도 이제 운동 갔다 와서 똑같이 식단으로 좀 어제 먹었던 걸 붓기를 빼볼까 합니다. 그렇게 저는 다짐한 대로 식단을 준비해 가서 점심을 먹었고요. 퇴근 후에 운동도 빡시게 다녀왔습니다. 그렇게 저녁까지 먹고 나서 다음날에 몸무게를 재보니 백육 점 공삼 킬로그램이었습니다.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어느덧 한 달이 되어 가는데 힘들어서 지치는 것 없이 건강하게 감량하고 있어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제가 되도록 할 것이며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